우리 감독님께서 손호준 배우님 얘기를 하실 때 손호준은 미혼임에도 마치 아이를 키워본 사람 같았다. 이 이야기가 굉장히 저는 의미심장하게 들리더라고요.
거의 피리 부는 사나이예요. 고백부부 때도 느꼈는데 아이들이 다 저한테 오질 않아요. 너무 좋아해가지고.
아니, 뭘 하시는 건가요? 마술쇼 같은 거 하시나요? 어떻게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를 좀 나눠주시는지.
아, 아, 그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애들을 좀 많이 예뻐하고요. 그리고 애들하고 이렇게 놀다 보면 어, 모르겠어요. 잘 맞는 것 같아요. 애들하고. 예. 근데 사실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순수함을 좀 많이 잃잖아요. 어, 그래서 순수함을 좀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아이들하고 놀 때 가장 많이 느껴지고, 음, 그래서 좀 잘 맞지 않나 라는 생각?
아, 네, 겸손의 말씀입니다.
예.
또 그 상황에 잘 녹아났기 때문인 것도 같아요. 그죠? 허순영으로 또 멋진 아빠로 변신할 우리 손호준 배우님의 연기 변신 기대가 되고요. 질문 있는 기자님도 한번 마이크 넘겨보겠습니다.
네, 손호준 씨는 우선 아까 감독님이 언급하셨다시피 일 인 삼 역에 가까운 연기를 하고 한다고 했었는데 이걸 표현할 때 어떤 점에 좀 집중하고자 했는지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소이현 씨 같은
아, 일 인 삼 역이라고 얘기하기엔 되게 부끄러운데요. <laughs> 드라마가, 어, 드라마가 시작되고 보시면은, 어, 되게 많이 부끄러운 얘기인데, 근데 사실 그 이 대본 자체가 너무 짜임새 있게, 그리고 그 상황이나 뭐, 어, 장면들이 몰입할 수 있게끔 잘 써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, 어, 몰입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감정들이 잘 살아났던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드라마를 보시면 일 인 삼 역까지는 아니다. 예, 예, 그렇게 보이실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직접 봐야겠네요. 예, 보고서는 예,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우리 소이현 씨.